안녕하십니까. 오늘 지젝의 히스테리 환자 아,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분석의 끝으로서의 그 통과하기 그리고 관점, 음, 그 이 시체적 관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분석의 끝으로서의 통과하기와 관점의 변화. 정신분석학이 성관계를 실존하도록 만들지 않, 않는다는 것은 사실이다. 프로이드는 그것에 대해 절망했다. 성관계가 실존하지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포스트 프로이드주의자들은 성기적 표현을 고생해 만들면서 그것을 고치려 했다. 라캉은 그것을 확실히 인정했다. 즉 분석 과정의 끝은 성관계의 등장으로부터 기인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오히려 비관계의 등장에 의존한다. 예, 분석 과정의 끝은 성관계가 있다는 것을, 것으로부터 어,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분석 과정의 끝은 성관계가 없다는 것, 즉 비관계의 등장에 의존한다. 이렇게 라캉이 <clears throat> 얘기했어요. 단숨에 분석의 끝은 그때까지 생각될 수 없는 방식으로, 즉 포스트 프로이드주의의 표류에 의해, 표류에 의해 전생식계적인 것으로 거부된 수준, 즉 대상의 수준에서 해결되게 된다. 예, 이 정신분석의 끝이라는 것은 이 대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대상에 대한 관점을 어떻게 바꾸느냐, 그것이 성관계를 존재케 만드는 대상이냐, 성관계가 없다는 것을 가리고 있는 것이냐, 이제 그런 그 관점의 변화에 의해서 이제 분석의 끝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대상은 관점의 잘못이 그렇게 믿을, 믿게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성관계의 도래에 <clears throat> 장애물이 되는 것은 아니다. 장애물이 되는 것이 아니다. 반대로 대상은 없는 관계를 메우고 그것에게 그것의 환상적 일관성을 주는 것이다. 대상이라는 것은 없는 성관계를 있는 것처럼 camouflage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성관계가 있다는 어떤 환상적 일관성을 주는 것이죠. 그래야 그 이 욕망이 계속해서 발동되지 않겠어요? 성관계가 없다고 그 확신하게 되면 그 욕망이 생기겠냐고요? 예. 욕망을 그 이 추진해봐야 다 그 말짱 꽝이라고 생각된다면, 그 성관계 없다고 생각된다면 그 더 이상 욕망의 변증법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대상이라는 것은 거짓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진짜같이 착각돼서 그 유지되는 것이 대상이에요. 착각이지만 유지돼야 되는 게 대상이죠. 착각이라는 걸 알지만 유지돼야 되는 게 대상이에요. 왜? 그것이 나로 하여금 그 이 성관계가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고 따라서 욕망을 유지하게 만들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게 필요한 거죠. 그때부터 분석의 끝은 부재의 도래를 전제하는 한 환상의 횡단 그리고 대상의 분리에 기인한다. 분석의 끝이라는 게 성관계가 없다는 것을 전제하는 한 환상횡단과 대상 분리에 기인한다라고 자크 알랭 밀레가 얘기했어요. 즉 분석의 끝은 주체와 환상의 대상이 분리될 때 에, 끝난다는 거죠. 예, 환상횡단이 일어날 때, 그리고 그 주체와 환상이 주체와 대상이 분리될 때 에, 분석은 끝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전생식이적 대상, 이 성관계가 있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이 대상이죠. 이것은 자신의 환상적 불활성적 현전에 의해, 이거는 뭐냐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상이 이거는 주체에게는 이거는 절대적이다. 아, 없어지지 않는다 이거죠. 이 대상은 충만하고 무르익고 무르익은 생식기적 성관계의 입구를 막는 것처럼 보이는데, 따라서 그것의 현전의 중량감에 의해 근본적 차단, 성관계 불가능함에, 불가능의 에, 텅 빔을 은폐한다. 근본적 차단을 은폐하는 거예요. 성관계의 불가능의 이 텅 빔을 은폐하는 거예요. 뭐가? 전생식기적 대상이, 그 환상의 대상이. 그것이 자신의 현전의 중량감에 의해서 성관계가 불가능하다는 그 텅 빔을 갖다가 싹 가리고 있는 거예요. 마치 불가능한 게 아닌, 아닌 것처럼. 근본적 차단을 은폐하고 있는 거예요. 근본적 차단이라는 게 없는 것처럼. 즉 다른 현전을 은폐하기는커녕 그것은 자신의 현전을 이용해 우리가 그것이 채우는 장소에 대해 보지 못하게 만들 뿐이다. 그 성관계 불가능함의 텅 빈 장소에 대해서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이 관점의 잘못은 텅 빔이 그것의 은폐 운동에 전적으로 동질적이라는 사실에서 온다. <clears throat> 텅 빔과 대상의 은폐 운동, 이것은 동질적이라는 것이죠. 예, 결여가 있으면 대상이 있는 거예요. 텅 빔이 있으면 대상이 있는 것이죠. 균열이 있으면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 대상은 균열을 가리고 텅 빔을 가리고 균, 결여를 가리는 것이죠. 예, 이건 동질적인 거예요. 근데 가린다는 이유 때문에, 이 대상이 이 결여와 균열을 가린다는 이유 때문에 우리는 잘못 보는 것이죠. 관점의 잘못이에요. 잘못 보는 거예요. 성관계가 마치 있는 것처럼 보는 거죠. 환상이 성관계가 없다의 텅 빔을 가린다는 것은 맞지만 동시에 그것은 이 텅 빔을 대신한다. 예, 텅 빔을 가리면서 동시에 텅 빔을 대신하는 거예요. 있는 것처럼. 즉 환상적 대상은 그 자신에 의해 지지되고 열린 텅 빔을, 텅 빔을 은폐한다. 자신에 의해서 지지되고 camouflage되고 <clears throat> 어, 열린 텅 빔을 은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환상의 대상은 나에게 결여가 있다는 걸 드러내는 동시에 은폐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아주 결론이에요. 환상적 대상, 그 환상의 대상은 말이죠. 우리 주체의 결여, 이 결여를 드러내는 거예요. 결여를 드러내는 거예요. 아, 너 결여된 존재야. 너 텅 빈 존재야. 이거를 드러내는 동시에 가리는 것이다. 드러내는 동시에 가리는 것이다. 환상의 일종의 이중적 속임수예요. <clears throat> 헤겔의 대상, 대상적 페티시 형상에게도 똑같다. 이 대상이라고 하는, 이 페티시라고 하는 대상, 이 페티시가 뭐예요? 이게 성관계의 불가능을 가리고 있는 게 페티시 아니에요. 엄마의 결여를 가리고 있는 게 페티시란 말이에요. 이 물신, 물신, 음란절편. 이 페티시 형상도 똑같다 이거죠. 진정한 변증법적 종합의 시기상조적 형상이 되기는커녕 그것은 자신의 비변증법적, 비매개적 자료에 의해 주체와 대상의 마지막 종합의 불가능함을 가린다. <clears throat> 주체와 종합의, 아, 주체와 대상의 마지막 종합이라는 건 뭐예요? 결국 주체와 대상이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가리는 것이죠. 그래서 주체와 대상이 마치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마치 그 대상이 실존하는 것처럼, 대상, 그러니까 주체의 결여가 없는 것처럼 <clears throat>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이, 이 페티시가 대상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나에게 페티시가 있다는 거는 나에게 결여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 페티시가 지금 나의 결여를 가리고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환상의 대상이 주체의 결여를 등장시키는 동시에 camouflage 하듯이 페티시도 똑같은 역할을 한다. 달리 말해 관점의 잘못은 변증법적 과정의 끝에 주체가 자신이 찾던 것을 마침내 획득한다고 생각하는 데 있는데, 이 관점의 잘못이에요. 획득이 안 되는 거죠. 대상이 없으니까. 이는 헤겔의 해결책은 그가 찾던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헤겔에게 있어서 해결, 해결책은 그가 찾던 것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대상을 찾겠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헤, 헤겔이 말하는 해결책이라는 거는. 헤겔의 대상은 뭐죠? 절대지예요. 절대지. 근데 헤겔이 절대지에 도달할 수 있다고 했나요? 절대지를 소유할 수 있다고 했나요? 아니요, 아니죠. 그는 그것을 획득할 수 없다. 그가 찾던 것을 그는 상실의 형식 자체 아래 이미 갖고 있었다. <clears throat> 반명제 자체에 종합이 있다는 거예요. 반명제, 결여, 균열, 텅 빔, 그 자체가 바로 종합을 품고 있다는 거죠. 종합은 바로 반명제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찾고 있던 대상은 환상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나의 결여 안에 이미 있다는 거죠. 그걸 깨닫는 게 환상횡단이죠. 제라르 밀레르가 막스주의와 정신분석학 사이의 차이를 표시하기 위해 제안한 표현은 동시에 헤겔과 막스주의 사이의 거리를 보여준다. 즉, 막다른 길이 통과하기로 변하는 온전한 변증법적 전복에 대한 막스주의의 맹목을 보여준다. 막스주의는 헤겔의 변증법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반명제에 대한 관점의 변화가 바로 진정한 종합이라는 걸 막스주의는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분석 과정의 마지막 계기로서의 통과하기는 우리가 장애물들을 극복하면서 마침내 막다른 길을 해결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장애물을 극복하면서 막다른 길을 해결했다는 게 아니라 막다른 길 자체가 이미 자신의 고유한 해결 책임을 깨닫는 것이에요. 즉 통과하기는 막다른 길, 성관계 불가능이죠. 이 막다른 길과 정확히 동일한 것이다. 종합이 반명제와 정확히 동일한 것처럼 말이다. 즉 변하는 것은 이 반명제에 대한 주체의 관점뿐이에요. 주체의 위치. 반명제에 대한 주체의 관점. 예, 그것이 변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것이 변하는 것이 곧 반명제의 전복이에요. 변증법의 전복이. 그 다음 라깡의 첫 번째 세미나들에서 우리는 담론의 장에 완수된 울타리에 도달하는 것이 불가능한 이상으로서의 에세이의 개념을 발견한다. 네. 담론의 장에 완성된 울타리, 이게 절대지지 뭐예요. 여기에 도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으로서의 에세이의 개념을 발견한다 이거죠. 절대적 앎은 그것이 제기되고 설명되고 정당화되는 것을 포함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완벽한 비모순 안에서 담론의 총체성이 스스로 폐쇄되는 계기다. <clears throat> 절대적 앎이라는 것은 담론의 총체성이 폐쇄되는 계기예요. 완벽한 비모순 안에서란 말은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네요. 근데 어쨌든 에세이라는 거, absolute, 어, 이 savoir, absolute, 이 absolute knowledge, 절대지라는 것은 담론의 총체성이 스스로 폐쇄돼, 폐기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그 이상형에 도착할 때까지. 근데 이상형에 도착하나요? 이상형에 도착하지 못하죠. 그래서 그 절대지를 향한 그 변증법적 자기 발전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예.
이상형이라는 건 환상 속에 있는 거예요. 에스에이라는 거는 절대지라는 건 내 환상 속에 있는 거예요. 마치 도달할 수 있는 것처럼. 이게 환상 속에서 유지돼야 돼요. 그래야 절대지를 향한 변증법적 노력은 계속될 수 있는 거죠. 이 이상형이라는 환상이 깨지면 절대지를 향한 변증법적 과정도 스탑하는 것이죠. 그의 문제의식은 여기서 상징화, 역사화에 대한 것, 주체의 상징적 세계에 아직 통합되지 않은 정신외상적 핵들의 상징적 실현에 대한 것이다. 이, 이, 이 라깡의 이 첫 번째 세미나들 이런 것에서는 그 라깡의 문제의식은 뭐냐면 정신외상적 핵, 핵들을 상징화시키는 거예요. 상징화. 이게 상징화 일 단계 아니에요. 빠롤에 의해서 사물이 죽임을 당한다는 거죠. 이 상징이 사물을 죽인다는 거죠. 기표가 사물을 죽인다. 예, 이게 상징화 일 단계예요. 정신외상적 핵이라는 이 사물이 상징적 실현이 이루어진다. 즉 상징화가 이루어질 때 이게 어, 라깡이 말하는 상징화 일 단계예요. 그리고 역사화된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 <clears throat> 역사화 시켜야 될, 상징화 시켜야 될 이 정신외상적 핵들이 굉장히 많죠. 예. 이걸 굳이 그 상징화시키고 역사화시킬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반문하실 수 있겠죠. 아니 뭐 지금 사는데 뭐 힘든 게 없는데 편안한데 그걸 뭐 굳이 정신외상적 핵들을 갖다가 상징화 역사화시킬 필요가 있느냐. 어, 상징화 역사화의 훈련이 잘 되면요. 그러면 미래에 다가올 정신외상적 또는 인생에서 충격적인 것들, 인생에서 외상적인 것들을 소화시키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정신력이 그만큼 강해진다는 거예요. 이 상징화 역사화를 잘 시키게 되면 정신력이 그만큼 강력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자면 그 강해지는 거죠. 정신이 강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신외상적 핵들을 상징화시키는 훈련이 필요해요. 예. 이건 하면 할수록 강력해져요. 따라서 그에게는 분석의 이상적 끝은 상징적 장 안에 모든 정신외상적 단절을 재통합시키는 완수된 상징화다. 이게 상징화 일 단계예요. 이 초기 라깡의 이 분석의 이상적 끝은 상징적 장 안에 모든 정신외상적 단절들을 갖다가 이, 이, 이 수렴해서, 수렴해서 재통합시키는 거예요. 이게 상징화예요. 역사화.
헤겔의 절대지에 의해 에스에이에 의해 구현된 이상이지만 진정한 본능은 오히려 칸트적인 이상이다. 즉 절대지는 여기서 상징적 질서 안에서 주체의 실현의 진보를 이끈다고 여겨지는 여러 종류의 제어 관념들 하에 구성된다. 바로 분석의 이상은 물론 잠재적인 것으로 머문다. <clears throat> 나 없는 주체는, 충만히 실현된 주체는 결코 없다. 그것은 잠재적인 거예요. 하지만 바로 그것이 항상 분석에서 주체에게서 획득하려 해야 하는 것이다. 바로 대상이라는 게 잠재적인 것이고 환상적인 것이긴 하지만 그것이 주체의 인생에서 반드시 유지돼야 하는 것처럼, 그래야 욕망이 계속해서 발동하는 것처럼 분석의 이상이라는 것, 비유컨대 에스에이, 절대지라는 것, 그것은 잠재적인 것이에요. 그것은 실현 불가능한 것이에요. 그거는 하나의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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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제된 것, 어, 것에 불과한 것뿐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유지돼야만 주체에게서 획득하려 하는 어, 에, 것이 주체에서 주체에게 획득하려 하는 것으로 존재하고 있어야만, 그래야 분석의 끝이 어, 있을 수 있고, 또 어, 이 나 없는 주체, 충만히 실현된 주체는 결코 없다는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증법적 자기 발전, 욕망의 변증법을 돌려나갈 수 있는 하나의 그, 그 전제, 조건이 된다는 것이죠. 에스에이라든지 대상이라든지 충만히 실현된 주체라든지 충만히 만족된 성관계라든지 이런 거는 없는 거예요. 없는 건데 있다고 가정을 해야 주체의 발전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마지막, 이런 생각에 반대해 헤겔의 에스에이는 어떤 이상과도 절대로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결정적 사실을 강조해야 한다. 에스에이의 고유한 반전은 우리가 대타자의 장이 이미 그것의 불화 자체 안에서 닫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때 발생한다. 달리 말해 빗금친 것으로서의 주체는 그것의 충만한 상징적 실현에 그것의 충만한 주체와의 장애물이 되는 불활성적 이 나머지, 즉 대상의 상관자, 상관자처럼 상정되어야 하는 것이다. 예. 빗금친 주체로서, 빗금친 것으로서의 주체, 빗금친 주체는 충만한 주체화의 장애물이 되는 이 불활성적 나머지, 이 대상. 왜? 나의 결여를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나의 결여를 드러내기 때문에. 이거와 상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문자 S 슬래시 다이아몬드 어, 뭐죠? 에, 에, 환상의 대상 A에 이게 이제 그 에, 에, 환상 공식 아닙니까? 예. 욕망의 환상 공식. 그게 그래서 라캉의 예, 그 공식이 되는 거예요. 분석의 이상이 잠재적인 것으로 머물듯이 헤겔에게서 절대지라는 것도 이상과 어떤 이상과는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음. 절대지라는 것도 하나의 환상 속의 어떤 잠재적인 것으로 존재한다는 것이죠. 잠재적인 것으로. <clears throat> 도달할 수 있는 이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라캉에게서 분석의 이상 역시 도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잠재적으로 존재하는 것일 뿐이에요. 잠재적으로 존재하는 것일 뿐이에요. 예. 그래서 이 지젝이 헤겔의 절대지와 라캉의 대상을 갖다가 비유하면서 우리에게 분석의 끝에 대해서 그리고 헤겔식의 그 관점의 변화에 대해서 대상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바꿔야 된다 한다는 거예요. 대상이라는 것이 마치 성관계가 있는 것처럼 우리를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지만 우리의 욕망을 또 유지시켜주는 것으로서 대상을 상정해야 된다 이거죠. 대상이 실제로 있기 때문에 그걸 추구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없지만 그것을 상정해 놓고 우리가 욕망을 유지시켜 나가야 한다. 그 관점을 바꾸라는 거예요. 환상횡단이죠. 예. 오늘 어, 지젝이 어, 그, 이 라캉의 그 정신분석의 끝으로서의 통과하기가 어떤 것이라는 거, 그것을 갖다가 그 절대지에서의 그 관점의 변화, 반명제에 대한 관점의 변화듯이 대상에 대한 관점이 변화될 때 진정한 통과하기가 가능하다. 이걸 어, 얘기했습니다. 다음 주에 또 어, 뵙겠습니다. 평안하시고 건강하세요.